이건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 댓글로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혹시 제가 돈 빌릴 일이 생기거나 보증을 설 일이 생기게 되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빅튠입니다. 가끔 어르신들 보면 뭐 효소 담가 먹는다는 말을 하십니다. 과일이나 약초 같은 것에다가 설탕을 때려 붓고 그걸 그냥 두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 결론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일단 이걸 효소라고 부를 수 있느냐 하면 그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식으로 만든 효소라고 부르는 것들은 대부분 그냥 당분이고 진짜 효소는 거의 들어있지 않습니다. 만약 우리가 진짜 효소를 사서 넣었다면 사서 넣은 만큼이 진짜 효소는 들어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발효 과정에서 뭐 딱히 쓸만한 효소가 더 생기지는 않습니다. 효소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이상하죠. 만약 이게 효소라고 치고 그럼 효소를 먹으면 우리 몸에 좋냐? 그것도 아닙니다. 효소는 각각의 다른 기능이 있고 정확한 환경에서만 기능을 합니다. 예를 들어 위장에서 나오는 소화효소인 펩신은 위장의 염산이 있는 산성 환경이 아니면 정상적으로 작용하지 않습니다. 관심이 없는 사람들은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지구상에 존재하는 효소의 종류는 셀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효소 중에는 몸에 해로운 효소도 있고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효소도 있습니다. 예전에 디엔에이가 처음 발견되었을 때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핵산을 많이 먹으면 건강해집니까? 지금은 이런 어처구니 없는 질문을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만 효소에 대해서는 여전히 어처구니 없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부 효소는 알엔에이나 기타 다른 물질로 만들어지기도 합니다만 대부분의 효소는 단백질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단백질인 효소를 먹게 되면 효소는 일반적인 다른 단백질처럼 소화되고 분해되어 버리지 효소인 상태로 흡수된다거나 우리 몸에서 활용되는 것이 아닙니다. 다음으로 그럼 우리가 효소라고 부르는 설탕물에는 몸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느냐? 그건 그렇다고 할 수 있습니다. 효소라고 부를 수는 없지만 원래 과일이나 약초에 들어있던 성분이 어느 정도 빠져나오기는 합니다. 물론 설탕이 발생시킨 삼투압에 의해 빠져나오는 물질의 대부분은 그냥 물입니다. 나오는 물질의 대부분이 맹물이기는 하지만 일부 영양소라든지 유기산 같은 것도 좀 빠져나옵니다. 이건 원래 원료에 있던 것으로 굳이 효소를 만들지 않고 원료를 그냥 섭취해도 똑같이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효소로부터 기대하는 효능은 그냥 원료에서 기대할 수 있는 효능 그 이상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럼 효소를 먹으면 몸에 좋은가? 이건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효소라고 부르는 것은 사실상 그냥 당분 덩어리입니다. 우리가 설탕을 때려 부어 놓았기 때문에 그냥 그 설탕 덩어리인 겁니다. 사실상 우리가 효소라고 부르는 것은 우리가 때려 넣은 설탕의 삼투압으로 원료에서 맹물이 빠져나와 설탕이 물에 녹은 거죠. 이게 메인입니다. 이걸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그냥 설탕 시럽이죠. 그냥 일반적인 설탕 시럽에 원료에 있던 성분 일부가 포함된 그냥 그 정도의 물질인 겁니다. 물론 원료 중에 설탕 분해 효소가 있는 것이 있을 수는 있는데 설탕 분해 효소와 설탕이 만나면 설탕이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당류인 설탕이 단당류로 분해되면서 몸에 더 흡수가 잘 되는 당분이 되는 겁니다. 당분이 몸에 흡수가 잘 된다면 몸에 좋을 리가 없습니다. 맛으로 먹는다면 그럴 수도 있는데 건강을 생각해서 먹는다면 차라리 그냥 설탕을 먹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는데 효소를 먹는다. 터무니없는 소리입니다. 일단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효소는 우리가 만든 설탕물 효소에는 애초에 들어있지도 않습니다. 어쩌다 있는 소화효소 같은 것도 실제로 우리 몸에서 제대로 기능하지도 않을 뿐더러 다이어트랑은 아무 상관없죠. 소화제 다이어트 이런 것 없지 않습니까? 단순히 탄수화물 덩어리, 당분 덩어리인 설탕물을 다이어트 하는데 먹는다. 이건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나? 댓글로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혹시 제가 돈 빌릴 일이 생기거나 보증을 설 일이 생기게 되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효소에 대해서 아는 가장 큰 착각은 우리가 넣은 설탕이 오랜 시간이 지나면 뭔가 다른 몸에 좋은 것으로 바뀔 것이라는 기대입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기는 하죠. 예를 들어 콩이랑 콩나물에는 들어있는 영양소의 종류가 다릅니다. 그런 걸 기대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우리가 만든 설탕물에서도 일어날까요? 딱 잘라 말씀드리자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설탕이 포도당과 과당으로 분해될 수는 있지만 그래봤자 어차피 당분입니다. 발효가 일어나면서 알코올이나 산이 될 수는 있지만 효소를 만들 때는 그런 반응을 통제하면서 만들죠. 당연히 설탕에 비해서 더 몸에 좋지도 않고 설탕 대신 썼을 때 맛 이외의 이점은 무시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단식 투쟁을 하면서 효소물만 먹고 버텼다. 당뇨가 있어서 설탕을 못 먹으니까 효소를 대신 먹는다. 우리 식당은 설탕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무 의미 없는 겁니다. 영상 요약하겠습니다. 우리가 효소라고 담가 먹는 것은 사실상 설탕 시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먹으면 당연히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실제 효소라고 부를 만한 것은 별로 들어있지도 않고 들어있다고 하더라도 우리 몸에 들어올 때 다 분해가 되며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않습니다. 다이어트 효과라든지 기타 다른 효과도 거의 기대할 수 없습니다. 맛으로 먹는다면 충분한 가치가 있을 수 있지만 건강을 생각한다면 딱히 좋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